은 가격이 칠십오 달러를 뚫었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고 계신 가장 여러분, 지금 당장 하던 일을 멈추고 이 숫자의 의미를 뼈저리게 느끼셔야 합니다. 은 선물 가격이 하루 만에 무려 오 점 칠육 퍼센트 폭등하며 칠십오 점 일영오 달러에 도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원자재 시장의 시세 변동이 아닙니다. 이것은 기존 금융 시스템이 보내는 최후의 경고음이자 화폐 가치가 붕괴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는 가장 시끄러운 사이렌 소리입니다. 여러분이 평생을 바쳐 모아온 자산이 종이 조각으로 변하기 직전이라는 것을 시장은 비명을 지르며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가격의 움직임은 비정상적이다 못해 공포스럽습니다. 보통 금과 은은 형제처럼 움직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금이 오르면 은도 따라 오르는 것이 상식입니다. 하지만 오늘처럼 은이 금보다 두 배 이상, 거의 세 배 가까운 폭등세를 보이는 날은 역사적으로 매우 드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시장 참여자들이 이성을 잃고 실물 자산을 쓸어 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은은 금보다 시장 규모가 작아 가격 변동이 큽니다. 즉, 거대 자본이 좁은 문을 통해 미친 듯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투기꾼들의 축제라고 생각하시며 강 건너 불구경하듯 넘기신다면 귀하의 자산은 이미 위험 수위를 넘어 침몰하고 있는 중입니다. 금 가격 역시 오늘 오후 이 시 오십 분 기준 온스당 사천사백십구 점 사오 달러를 기록하며 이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불과 몇 년 전 이천이십사 년 즈음만 해도 금값 이천칠백 달러가 비싸다고 아우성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 사천사백 달러라는 숫자를 보십시오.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가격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지난해 금값이 연간 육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며 천구백칠십구 년 이 차 오일 쇼크 이후 최고의 연간 수익률을 기록했을 때 대다수 제도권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이제는 너무 비싸다. 곧 조정이 올 것이다. 금 투자는 위험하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그들의 얄팍한 예측을 비웃듯 새해 벽두부터 보란듯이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말을 믿고 금을 팔아 현금을 쥐고 있던 사람들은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가장의 이름으로 묻고 싶습니다. 정말 금과 은의 가치가 변해서 가격이 오르는 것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금 일 온스는 천년 전 로마 시대에도 금 일 온스였고 조선시대에도 금 일 온스였으며 이천이십육 년 오늘에도 변함없는 금 일 온스입니다. 변한 것은 금과 은이 아닙니다. 변한 것은 그것을 구매하는 종이돈, 바로 여러분의 지갑 속에 있는 현금의 가치입니다. 오늘 은 가격이 하루 만에 육 퍼센트 가까이 뛰었다는 뉴스는 뒤집어 말하면 여러분이 은행 금고에 소중히 모셔둔 현금의 구매력이 오늘 하루 만에 육 퍼센트 증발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지만 저는 이것을 합법적인 도둑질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이 땀 흘려 일하는 동안 국가는 돈을 찍어냈고 그 결과 돈의 가치는 물처럼 희석되었습니다.
작년에 금값이 육십 퍼센트 오를 때 여러분의 연봉은 육십 퍼센트 올랐습니까? 여러분의 예금 금리는 육십 퍼센트였습니까? 그 격차만큼 여러분은 가만히 앉아서 가난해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금융 문맹이 치러야 할 혹독한 대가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공포에 질려 있습니다. 단순히 물가가 오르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전 세계를 움직이는 거대 자본들이 무언가 심상치 않은 냄새를 맡고 종이 화폐라는 침몰하는 배에서 탈출하여 미친 듯이 실물 자산이라는 구명보트로 옮겨 타고 있는 형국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토록 급박하게, 이토록 필사적으로 자금을 금과 은으로 몰아넣고 있을까요? 언론에서는 오늘 있었던 베네수엘라 사태를 이야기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했다는 전대미문의 뉴스가 도화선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그것은 표면적인 트리거일 뿐입니다. 그 이면에는 훨씬 더 거대하고 훨씬 더 차가운 국제정세의 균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곪을 대로 곪은 상처가 이제야 터진 것뿐입니다. 오늘 발생한 이 충격적인 지정학적 사건이 왜 단순한 정치 뉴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통장을 위협하는 경제적 재앙의 시작인지, 그리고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이 행동하지 않으면 앉아서 모든 것을 잃게 되는지 그 진짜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껍질을 벗겨내듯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눈을 떼지 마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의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베네수엘라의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을 전격 체포했습니다. 뉴스에서는 이 사건을 단순히 한 줄짜리 해외 속보로 다루고 지나가지만 그 내막을 한 꺼풀만 벗겨내면 등골이 서늘해지는 신호가 감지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닙니다. 한 주권 국가의 현직 원수가 타국에 의해 물리적으로 체포되었습니다. 이것은 지난 수십 년간 세계를 지탱해온 외교적 관례와 국제법이라는 안전장치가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힘이 곧 법이 되는 세상, 규칙이 사라진 야생의 정글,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한 이천이십육 년의 냉혹한 국제정세입니다. 자본은 겁쟁이입니다. 시장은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합니다. 하물며 세계 최대 산유국 중 하나인 베네수엘라의 수장이 체포되었습니다. 이것이 가져올 파장은 단순히 한 나라의 정권 교체에 그치지 않습니다. 당장 베네수엘라 군부의 보복 조치 가능성, 남미 지역의 정세 불안, 그리고 무엇보다 국제 유가의 급격한 변동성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시나리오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에너지는 경제의 혈액입니다. 혈관에 독이 퍼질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전 세계 금융시장을 강타한 것입니다. 오늘 금과 은 가격이 폭등한 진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언론에서 말하는 금리나 기대감이나 단순한 수급 불균형 따위는 부차적인 이유일 뿐입니다. 진짜 이유는 신뢰의 붕괴입니다. 국가 간의 약속이 휴지 조각이 되는 것을 목격한 스마트 머니, 즉 거대 자본들은 지금 수익을 내기 위해 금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생존하기 위해 금을 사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총성 없는 전쟁이 시작되었고 이 난세에 내 재산을 지켜줄 것은 정부가 찍어낸 종이돈이 아니라 수천 년간 가치를 증명해 온 실물 자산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역사적으로 지정학적 위기가 최고조에 달할 때마다 화폐 가치는 급격히 흔들렸습니다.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그리고 오일 쇼크 때마다 우리는 똑같은 패턴을 목격했습니다. 전쟁이나 국가 간 갈등 상황에서 신용화폐는 그저 정부의 약속일 뿐 국가가 위태로워지면 그 약속은 언제든지 부도날 수 있는 어음과 같습니다. 자산가들은 이 냄새를 본능적으로 맡습니다. 오늘 금값이 사천사백십구 달러를 넘어서고 은값이 칠십오 달러라는 역사적인 숫자를 돌파한 것은 탐욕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시장이 느끼고 있는 공포의 크기를 숫자로 환산한 것입니다. 은 가격이 하루에 육 퍼센트 가까이 뛴다는 것은 지금 자본들이 비상구를 향해 서로 밟고 올라서며 탈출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기이하고도 소름 끼치는 현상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지배 자본이 이렇게 긴장하고 있고 가장 예민한 안전자산인 금과 은이 비명에 가까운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정작 우리 곁에 있는 아시아 주식시장은 콧노래를 부르며 상승 마감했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는 새해 첫날부터 이 퍼센트 넘게 올랐고 한국과 중국의 증시도 빨간불을 켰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주식시장의 투자자들은 베네수엘라 사태를 그저 남의 나라 이야기로 치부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인공지능이 가져올 장밋빛 미래에 취해 눈앞의 쓰나미를 보지 못하는 것일까요? 과연 이것이 정상적인 상황일까요? 아니면 폭풍이 몰아치기 직전 물이 쫙 빠져나가는 바닷가에서 조개를 줍고 있는 위험한 상황일까요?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가짜 평화입니다. 거대 자본이 빠져나간 자리를 아무것도 모르는 개인 투자자들의 유동성이 채우고 있는 형국입니다. 안전자산이 폭등하는 와중에 위험 자산인 주식이 함께 오르는 이 현상, 이것은 금융 역사상 가장 위험한 신호이자 붕괴 직전의 마지막 불꽃쇼일 가능성이 큽니다. 대다수의 개미 투자자들이 환호하고 있는 이 상승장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함정, 그리고 왜 지금이 주식시장에 취해 있을 때가 아니라 당장 방공호로 대피해야 할 때인지 다음 장에서 그 차가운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시아 증시는 마치 축제와도 같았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가 새해 첫 거래일부터 이 점 육 퍼센트나 급등하며 화려한 불꽃놀이를 시작했고 우리 한국과 중국의 주요 지수들 역시 일제히 빨간불을 켜며 상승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언론들은 신이 나서 떠들어댑니다. 제조업 지표가 바닥을 찍고 안정되었다거나 미국에서 시작된 인공지능 열풍이 여전히 뜨겁게 아시아 시장을 견인하고 있다는 장밋빛 분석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옥스퍼드 이코노믹스의 분석가들조차 이번 상승이 인공지능 주도 랠리의 연장선이라며 투자자들을 안심시키고 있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경제는 더할 나위 없이 견고해 보이고 지금 주식을 사지 않으면 나만 뒤처질 것 같은 조바심이 들게 만드는 완벽한 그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 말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냉정하게 직시하셔야 합니다. 지금 눈앞에 펼쳐진 이 화려한 상승장은 전형적인 폭풍 전야의 고요함, 아니 폭풍 속에서 잠시 나타난 신기루일 뿐입니다. 상황을 입체적으로 보십시오. 지구 반대편에서는 한 국가의 원수가 체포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고 그 공포감에 금값이 역사상 최고치를 뚫고 사천사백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간에 주식이 오른다니요? 이것은 정상적인 시장의 모습이 결코 아닙니다. 금융 역사를 통틀어 가장 위험하고 소름 끼치는 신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최후의 안전자산인 금과 대표적인 위험 자산인 주식이 동반 상승할 때입니다. 교과서적으로는 경기가 좋으면 주식이 오르고 금이 떨어져야 하며 위기가 오면 주식이 떨어지고 금이 올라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둘 다 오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시장에 종이돈이 너무 많이 풀려 그 돈들이 갈 곳을 잃고 미친 듯이 모든 자산의 가격을 밀어 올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건강한 경제 성장이 아니라 돈의 가치가 쓰레기가 되면서 발생하는 통화 붕괴형 상승, 즉 하이퍼인플레이션의 전조 증상입니다. 냉철한 거대 자본, 소위 말하는 스마트 머니들의 움직임을 보십시오. 그들은 지금 주식시장의 상승을 즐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개미 투자자들이 뉴스만 믿고 환호하며 주식시장에 뛰어들 때 그 상승세를 이용하여 가지고 있던 주식을 조용히 팔아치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확보한 현금으로 필사적으로 금과 은을 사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폭탄 돌리기 게임이 시작된 것입니다. 남들이 탐욕에 취해 축배를 들 때 본능적인 공포를 느끼고 먼저 자리를 뜨는 자만이 이 아수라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 화려한 주식시장의 상승 뒤에 숨겨진 진짜 적, 여러분의 자산을 갉아먹는 진짜 괴물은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금 가격이 육십 퍼센트 올랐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아주 고통스럽게 되새겨 보십시오. 여러분이 가입한 어떤 은행 예금이, 어떤 우량한 주식펀드가 작년에 육십 퍼센트의 확정 수익을 보장해 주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금값이 올랐다고 좋아할 일이 아닙니다. 금은 가만히 있는데 돈의 가치가 떨어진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일 년 동안 피땀 흘려 모은 현금의 구매력이 금이라는 실물 자산에 비해 무려 육십 퍼센트나 폭락했다는 처참한 성적표입니다. 여러분이 상사 눈치를 보며 야근하고 먹고 싶은 것 아껴가며 받은 월급을 은행에 저축하는 동안 그 돈의 가치는 마치 한여름 땡볕 아래 놓인 얼음처럼 허무하게 녹아내렸습니다. 작년 초만 해도 금 일 온스를 사기 위해 이천 달러 후반대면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사천사백 달러를 지불해야 겨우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불과 일 년 만에 여러분이 가진 화폐는 그 힘을 완전히 상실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소리 없는 도둑, 인플레이션의 실체입니다. 정부와 중앙은행은 물가 안정을 이야기하지만 그들이 찍어낸 돈이 여러분의 지갑을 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베네수엘라 사태로 인한 원자재 가격 불안정은 이 화폐 가치 하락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될 것입니다. 기름값이 오르고 원자재 값이 뛰면 돈의 가치는 더 빠른 속도로 추락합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주가 상승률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현혹되어 웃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그 푼돈을 버는 동안 내 자산의 뿌리인 화폐 가치가 썩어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수익을 쫓을 때가 아니라 녹아내리는 내 자산을 방어해야 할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지갑 속에 꽂혀있는 지폐, 그리고 스마트폰 뱅킹 앱을 켰을 때 화면에 찍히는 숫자를 한번 조용히 떠올려 보십시오. 어제와 똑같은 숫자, 지난달과 별반 다르지 않은 잔고를 보며 아, 내 재산은 안전하게 지켜지고 있구나라고 안도하고 계십니까? 죄송하지만 그것은 치명적인 착각입니다. 그것은 안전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서서히 썩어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려 봅시다. 작년 한 해 동안 금 가격이 무려 육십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이것은 금이 비싸진 것이 아니라 돈의 가치가 그만큼 추락했다는 뜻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지난 일 년 동안 여러분의 연봉은 얼마나 올랐습니까? 육십 퍼센트 올랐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믿고 맡긴 은행의 예금 금리가 육십 퍼센트였습니까? 고작해야 삼 퍼센트, 많아야 오 퍼센트 남짓이었을 겁니다. 바로 그 격차, 오십오 퍼센트가 넘는 그 거대한 차이만큼 여러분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서 가난해진 것입니다. 도둑이 들어와 집에 있는 금송아지를 훔쳐가는 것만이 강도가 아닙니다. 밤사이 여러분의 통장에 들어있는 돈의 힘을 절반으로 토막 내버리는 인플레이션이야말로 가장 악랄한 강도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의 피부에 소름이 돋을 정도로 와닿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은퇴 후 안락한 노후를 보내겠다며 먹고 싶은 것 참고 입고 싶은 것 참아가며 십 년 전부터 꼬박꼬박 저축해온 피 같은 돈 일억 원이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십 년 전에 일억 원은 서울 변두리의 작은 아파트 전세라도 구할 수 있는 아주 든든하고 큰 돈이었습니다. 그 돈이면 적어도 비바람 피할 내 집 마련의 꿈을 꿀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금값이 온스당 사천사백 달러를 넘어서고 은값이 칠십오 달러를 돌파해버린 이천이십육 년 오늘 그 일억 원으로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이제 그 돈은 서울의 아파트 전세는커녕 월세 보증금으로 넣기에도 빠듯한 돈이 되었습니다. 아니, 이제는 괜찮은 국산 중형차 한 대를 옵션 넣어 뽑기도 벅찬 그저 그런 액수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이 십 년 동안 성실함이라는 무기로 지켜온 그 일억 원의 가치는 세월과 인플레이션이라는 괴물 앞에서 처참하게 난도질당했습니다.
여러분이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단지 종이돈을 믿었기 때문에 당한 배신입니다. 가장으로서 더 뼈아픈 것은 자녀들의 문제입니다. 자녀의 대학 등록금은 어떻습니까? 혹시 자녀를 유학 보내고 싶다는 꿈을 꾸셨습니까? 화폐 가치가 폭락한다는 것은 여러분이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 계획했던 미래의 선택지들이 하나둘씩 지우개로 지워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빠가 나중에 유학 보내줄게, 엄마가 결혼할 때 보태줄게라고 약속했던 그 말들이 이제는 지킬 수 없는 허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이 뉴스에서 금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은 가격이 폭등한다는 소식을 들으면 채널을 돌려버립니다. 저건 돈 많은 부자들이나 신경 쓸 이야기지 나 같은 서민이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십니다. 천만에요. 그것은 엄청난 오산입니다. 부자들은 이미 실물 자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오면 더 부자가 됩니다. 이 뉴스는 부자들의 축제가 아닙니다. 이 뉴스는 성실하게 일해서 꼬박꼬박 저축만 해온 금융 지식이 부족한 서민들을 향해 울리는 장례식의 조종입니다. 여러분의 현금 자산이 사망했다는 것을 알리는 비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일하지 않아서 가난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누구보다 성실했습니다. 하지만 변화하는 세상의 규칙을 읽지 못했고 정부가 발행한 종이돈이라는 낡고 썩은 동아줄을 너무 오래, 너무 순진하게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이미 거대 자본이 썰물처럼 빠져나가 금과 은으로 이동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국가 원수가 체포되는 무법천지의 국제 정세를 두 눈으로 목격하셨습니다. 세상은 변했습니다. 과거의 방식으로는 내 가족을 지킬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한 가정의 기둥인 가장으로서 내 가족의 생존을 위해 당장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단순히 두려워만 하고 한탄만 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거대한 홍수가 몰아칠 때 누군가는 휩쓸려 익사하지만 누군가는 미리 방주를 짓고 살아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혼란스럽고 잔인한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더 나아가 부의 추월 차선에 올라타기 위해 당장 내일부터 실천해야 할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행동 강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긴 호흡으로 달려온 오늘의 분석을 마무리하며 저는 비장한 심정으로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지금 우리는 거대한 쓰나미가 몰려오기 직전 물이 빠져나간 고요한 해변가에 서 있습니다. 은 가격 칠십오 달러, 금 가격 사천사백 달러라는 숫자는 단순한 시장의 가격표가 아닙니다. 그것은 수백 년간 이어져 온 종이 화폐 시스템이 이제 한계에 다다랐다고 비명을 지르며 보내는 구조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는 것은 구명조끼도 없이 태풍 속으로 배를 띄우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분이 흔들리고 계신다는 것을 압니다. 당장 오늘 뉴스에서 아시아 증시가 올랐다고 하고 옆집 사는 김 부장이 주식으로 큰 돈을 벌었다며 자랑을 늘어놓으면 나만 바보가 된 것 같고 조급해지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 눈을 보고 약속해 주십시오. 절대 그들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지금 그들이 벌어들인 수익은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한순간에 씻겨 내려갈 모래성에 불과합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당장 눈앞의 수익률 대박을 좇는 탐욕이 아니라 내 자산의 실질적인 구매력을 끝까지 방어해내는 생존 본능입니다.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기 위해 당장 실천해야 할 첫 번째 행동 강령은 냉철한 포트폴리오 점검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자산 구성을 열어보십시오. 만약 아직도 자산의 대부분이 현금이나 은행 예금 혹은 국내 주식과 같은 원화 자산에만 백 퍼센트 쏠려 있다면 죄송하지만 그것은 투자가 아니라 방치입니다. 위험합니다. 정말 위험합니다. 많은 분이 지금 금값이 사천 달러가 넘는데 너무 비싼 것 아니냐, 지금 사면 상투 잡는 것 아니냐라고 물으십니다. 아닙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입니다. 지금의 가격을 보지 마시고 앞으로 다가올 화폐의 가치를 생각하십시오. 화폐가 휴지 조각이 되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의 시나리오에서 실물 자산의 가격에는 천장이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산의 일정 비율 이상, 최소한 우리 가족이 삼 년은 버틸 수 있는 생존 자금만큼은 반드시 금이나 은과 같은 실물 자산으로 옮겨 놓으셔야 합니다. 이것은 수익을 내기 위한 투자가 아닙니다. 내 집에 불이 날 것을 대비해 화재보험을 들듯이 우리 가족의 미래가 불타 없어지는 것을 막기 위한 생존 보험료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십시오. 두 번째 행동 강령은 빚을 줄이는 것입니다. 빚은 인플레이션 시대에 여러분의 목을 조르는 가장 무서운 족쇄가 될 것입니다. 물가가 오르면 중앙은행은 결국 금리를 만지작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변동금리의 칼날이 언제 춤을 추며 여러분의 이자 부담을 두 배, 세 배로 불릴지 모릅니다. 지금 당장은 감당할 수 있어 보여도 위기가 닥치면 은행은 비를 피할 우산을 가장 먼저 빼앗아갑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뼈를 깎는 심정으로 줄이십시오. 현금 흐름을 확보하여 악성 부채부터 금리가 높은 대출부터 무조건 정리하십시오. 몸집이 가벼워야 이 거친 파도를 타고 넘을 수 있습니다. 빚이 없어야 은행의 노예가 되지 않고 주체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발 뉴스의 헤드라인만 믿고 안심하지 마십시오. 증시가 호황이다, 경제가 안정되었다는 달콤한 말 뒤에 숨겨진 차가운 데이터를 보셔야 합니다. 언론은 여러분에게 진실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대중을 안심시키기 위해 마취제를 놓을 뿐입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저 역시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대신해 밤새 지표를 감시하고 거대 자본의 움직임을 추적하여 그 어떤 거짓도 섞이지 않은 날것 그대로의 진실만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가장이라는 이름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흘린 땀방울이 헛되지 않도록, 여러분이 평생을 바쳐 지켜온 가정이라는 배가 침몰하지 않도록 제가 어둠 속의 등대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분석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공포는 무지에서 오지만 용기는 지식에서 옵니다. 준비하십시오. 준비된 자에게 위기는 곧 계층 이동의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승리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